자, 이거를 지금 우리 어디까지 되어 있니? 저번에
저희요? 저희 저번에 적분 들어갔는데 제 기억으로는
11월 17일 날 621번 했고 그 뒤에 11월 19일 날 643번까지 했네. 맞아요? 어.
더 나왔는데?
더 나갔다고?
예, 적분 나왔어요.
아, 조금 나갔구나. 어디까지 했어?
제 기억으로는 694번까지 했어요.
694?
네. 어디까지 나왔지 기억이 안 나요.
예지. 어디까지 돼 있어? 기억에. 어디 보자. 메모된 거는 페이지 110번까지 했고 신상우 교과서 127번까지 했네. 맞아, 685번까지 했습니다.
이게 더 안 나왔어요? 그게 숙제인 줄 알고 해놨는데?
685번. 일단 그러면 686번부터 할게. 내일은 진도를 좀 나가야 되겠구나. 그러면 내일은 진도 나간 거 하고 시간이 남은 것까지 하고 이제 교과서 다 풀어야 돼. 왜? 80. 자, 봅시다.
봅시다. 686번. 어떻게 이게 분수꼴로 되어 있으니까 또 미분한다고 또 제곱하지 말고
나눠서 이렇게.
어떻게?
세 개로 나눠서.
그렇지. 세 개로 나눠야지. 분수꼴이니까.
1 플러스 x분의 1 마이너스
그래서 1 플러스 x분의 1 마이너스 x의 제곱분의 1 dx. 1 플러스 x분의 1 마이너스 x의 제곱분의 1 dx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러면 적분하게 되면 x, 그렇지, ln 절대값 x
x ln 절대값 x 플러스 x분의 1
뭐라고요? 플러스 x분의 1
플러스 x분의 1. 네.
x분의 1 플러스 c.
플러스 2.
여기가 바로 이거 되나? 이렇게? 네?
전 나눠서 했어요.
어?
저는 x의 마이너스 2제곱으로 해서.
맞아. X의 마이너스 2제곱으로 됐고 690번으로 갑시다. 690번. Fx가 이러할 때 f2가 2의 제곱일 때 f3의 값을 구하라.
네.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이게 분리가 되겠지?
네.
그래서 fx가 2의 x제곱 마이너스 1 분의 2의 x제곱 플러스 1 2의 x제곱 마이너스 1 dx. 약분 약분되고 이것만 남겠네. 그럼 2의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 이렇게 되고 f 이걸 준 이유는 뭐야? c 찾으란 얘기지.
네.
f2는 2의 제곱 플러스 2 플러스 c.
2제곱 마이너스 2 플러스 가 2제곱
얘가 2의 제곱이라는 얘기니까 c는 마이너스 2라는 얘기.
마이너스 2.
대입해서 찾으면 됩니다.
그래서 뭔가 그래프 하다가 이렇게 하니까 뭔가 적분이 쉬워지는 것 같아요.
너무 쉽지 뭐. 너무 쉬운 친구. 자, 이거 삼각함수의 적분인 거네. 자, 그러면 얘는 지금 삼각함수가 두 개 있으니까 이거 자체로 안 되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 바꿔줘야 되겠네.
네.
그래서 1 플러스 코사인 x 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x 제곱 dx 해주고 약분이 되겠지.
1 마이너스 코사인 네.
인수분해 돼서. 그러면 뭐만 남느냐면 1 마이너스 코사인 x만 남겠네.
1 마이너스 코사인. 네.
이렇게. 그러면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려면 마이너스 사인 x 플러스 c는 이렇게 됐고, 다음에 f 6분의 파이는 6분의 파이 2분의 1 플러스 c, 얘가 6분의 파이가 돼야 되니까 c는 2분의 1이다.
x 마이너스 6분의 2분의
그치? 대입하는 건 자, 이제부터 이렇게 생각해야 돼. 지금 피적분 함수가 두 개가 곱하여졌는데 같은 종류지.
네.
다항함수끼리잖아. 이럴 때는 뭐해? 치환적분하는 거고, 다른 종류끼리 곱하여졌으면 부분적분법을 생각하면 되는 거지. 자, 뭐를 치환할 건가 생각을 해보면 얘를 미분하면 얘가 되니까 얘의 뭐 실수배가 되니까 이거를 치환을 하는 거지.
미분
그러면 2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을 t로 치환하면 양변 미분하면 4x 마이너스 1은 dt dx 이렇게 되는 거지.
마이너스 플러스 t 4x dx 네.
그러면 치환하면
dx는 그거 아니에요?
뭐라고요? 아, dx로 바꾸자고?
네.
Dx는 4x 마이너스 1분의 1 dt. 그러면 4x 마이너스 1 그리고 t의 4제곱 곱하기 4x 마이너스 1분의 1 dt 이렇게 되고 약분돼서 결국 t의 4제곱 dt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러면 5분의 1 t의 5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거지.
5분의 1 t의 c
그지? F0이, 근데 이게 중요한 건 이걸 그대로 이걸 가지고 쓰면 안 된다는 거야. 우리는 fx야. 변수가 fx니까 얘를 x로 다시 고쳐줘야 되는 거야.
네.
그러므로 얘는 5분의 1 t 자리에 뭘 넣어야 돼?
2x
2x의 제곱, 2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5제곱 플러스 c. 얘가 fx가 되는 거지. 얘는 지금 t에 관한 식으로 고쳤기 때문에 ft가 되는 거야, 얘는.
네.
그래서 다시 환원시켜줘야지. 그러면 F0, F0이 0, 1, 5, 마이너스 5분의 1 플러스, 아니, 플러스 그냥 5분의 1 플러스 c가 되는 거야.
그냥 5분의 1.
그럼 얘가 5분의 1이라고, 그럼 c는 0이야.
5분의 1. 네.
X의 0. 그래서 1 대입하면 되겠다.
F2
그렇죠? 702번. 자, 이것도 같은 함수이기 때문에 얘를 미분하면 얘가 되니까 역시 2x의 제곱, 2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을 t로 치환하고 4x 플러스 1을 dt dx.
2 dx
그러면 dx는 4x 플러스 1분의 1 dt 이렇게.
4x 플러스 1분의
그럼 저걸 치환하면 그냥 생략할게요. 생략하게 되면 t에 3분의 1제곱
네.
dt 이렇게 되겠네요. 4x 플러스 1 약분 버리고 그러면 얘를 1 더하면 3분의 4, 4분의 3 t의 3분의 4제곱 플러스 c가 되네요.
네. 3분의 4 t의 3분의 4 플러스
그렇지?
4
그러면 여기에 다시 4분의 3 t가 뭐였어?
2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3분의 4.
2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의 3분의 4제곱이니까 얘를 한번 곱하고 세제곱근 2x의 제곱 플러스 1 x 플러스 1 이렇게 되네. 플러스 c 되니 이거? 3분의 4제곱이니까 t에 네
쌤. 근데 그러면 3분의 3 되잖아요, 저거.
3분의 4제곱이니까 얘는 t 곱하기 t의 3분의 1제곱이잖아.
네.
이게 t잖아. 이게 t의 3분의 1제곱이잖아.
아.
이렇게 해야지. 그지?
네.
그래야 보기 있을 텐데 이게 몇 번이야?
네.
4번이네.
네.
그지?
네.
706번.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여기에는 이거 나중에 보면은 그 부분적분법으로 고칠 수도 있지만.